안녕하세요, 피가리입니다. 내 얼굴이 지금 잘렸죠? 오늘은 포도송이라고 그걸 갖고 놀 건데요. 포도송이는 이렇게 생겼는데 봉지를 아까 뜯었어요. 이렇게 빨강색, 파랑색 사왔는데 초록색과 연두색도 있었는데 저는 그게 집에 있기 때문에 다른 색깔로 가져왔는데 다른 유튜버 분들이 이걸 갖고 노시더라고요. 근데 어떠한 유튜버님이 이상한 걸 사가지고 얘가 안에 있는 게 젤리 괴물이에요. 그래서 그게 녹으면 얘 이렇게 안 돼요. 이게 이렇게 안 돼요. 그래서 잘 이렇게 만져보고 이거 녹은 것 같아. 바꿔야지 하고선 바꾸세요. 그러면 사기를 안 당하고요. 이렇게 있고 이 둘 중에 하나는 그냥 이렇게 톡 뜯어서 해보려는데 둘 중에 뭐 할까요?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어. 그러면 배탈 나서 병원 가서 주사 먹고 약 먹어. 딩동댕동 이에 요구르트 드렁 럭키보이 엄지를 할게요. 이렇게 잘라주시고 그리고요, 이거 녹았을 때는요, 포도송이가 얘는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이게 아니고 한 곳에만 이렇게 몰려 나오는 게 바로 이제 뭐라 해야 되지? 녹은 거예요. 지금 예찬님 촬영하는 중. 오, 그냥 공인데 안에 젤리 괴물이 있는 신기한 공. 안티에 깨어있네. 그냥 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여기 끝에 잘라볼게요. 여기 이렇게 있거든요. 잘라볼게요. 잘랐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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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진짜 젤리 괴물이야. 얘도 녹으려고 했나 보다. 꾹 짜서 다 빼내볼게요. 촬영을 위해서라면 돈은 안 아깝다. 근데 엄마한테 잔소리도 치고. <laughs> 우와, 얘 없으니까 완전 투명한 이건데. 우와, 진짜 젤리 괴물이야. 근데 냄새가 안 난다.
진짜 젤리 괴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포도송이 사고 아 이제 질렸어 할 때 이렇게 잘라서 젤리 괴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액체 괴물 만들 때 얘 넣을까? 아, 근데 손에 많이 붙는다. 손에 많이 붙으니까 조심하시고요. 다시 넣어볼게요. 안 넣어져. 버려 그냥. 안 아까워. 잠시만요. 손을 씻었다. 그런데 오, 안녕. 제가 됐어. 이렇게 됐어. 예찬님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제 것도 구독 꼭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악플은 안됩니다. 그럼 안녕. 포도송이 여러분도 한번 사보세요.